로봇과 AI 다음 대기업의 선택으로 주목받을 주식들은 무엇이 있는지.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코난 테크놀로지, 요즘 가장 핫한 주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로봇 대장주고요. 코난 테크놀로지는 AI 대장주입니다. 둘 다 현재 증시에서 주도주 역할을 하는 기업들이죠. 두 종목이 최근에 급등한 것 외에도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대기업의 지분 투자가 들어갔다는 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유상증자로 지분 투자에 참여를 하면서 급등을 했고요. 코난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증시에서 이 AI 관련주들이 부각이 되자 대주주가 SK커뮤니케이션즈, 그리고 작년에 한국항공우주로부터 지분 투자를 받은 그 부분이 부각이 되면서 이렇게 급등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현재 증시는 주도 섹터에 속해 있으면서 대기업들의 지분 투자를 받은 그런 기업들을 주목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다음 타자는 누가 될 것인지, 로봇과 AI 다음 대기업의 선택으로 주목받을 주식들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 명절 전후로 계속해서 등장하는 기사가 있으니 바로 삼성전자 M&A 관련 이슈입니다. 과연 다음 삼성이 지분 투자할 곳은 어디인지 관심이 쏠리는 상황인데요. 자, 기사를 간단하게 읽어보면 CES 행사에서 한종희 삼성전자 대표이사가 인수합병 계획에 대한 질문에 좋은 소식을 기대해도 좋다. 그러면서 현재 후보로 오르고 있는 기업이 패키징 업체 엠코 테크놀로지입니다. 자, 미국 업체이긴 하지만은 회장이 한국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간 나온 인수 후보 업체 중에서 협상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엠코는 한국과 밀접한 연관이 있고 인천 송도를 비롯한 국내 지역 투자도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 삼성전자는 파운드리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후공정 투자를 더 적극적으로 단행하겠다는 계획도 내비쳤다. 그 일환으로 지난해 6월 삼성전자 사장 직속 패키징 태스크포스팀을 꾸리기도 했다. 같은 해 그리고 충남 천안 반도체 패키지 투자를 확대하겠다는 결정을 내리기도 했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이죠. 삼성전자가 원래 M&A를 할 것이라는 얘기는 2021년도부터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원래는 차량용 반도체 업체, NXP, 인피니온 등이 물망에 올랐죠. 자, 그러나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당시 차량용 반도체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죠. 그래서 이 8인치 웨이퍼를 기반으로 차량용 반도체를 만드는 DB하이텍 주가가 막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당연히 NXP, 인피니온 내 몸값도 엄청나게 올랐죠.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수십조 원을 훨씬 더 부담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차량용 반도체 업체는 일단 그 리스트에서 제외가 됐었죠. 그리고 작년에 암도 인수 후보로 거론이 되었습니다. 자, 하지만 원래는 엔비디아가 암을 인수한다고 밝혔었죠. 근데 사실상 불가능한 게 뭐냐면은 암을 인수를 하면 이 독과점 이슈 때문에 각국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당연히 엔비디아도 승인을 받지 못했고 삼성 역시 인수 얘기를 꺼내기도 전에 이미 승인을 받지 못할 것이란 우려 때문에 뭐 지분 투자를 한다 만다 하다가 사실상 무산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 패키징 업체 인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현실성이 있다라고 업계에서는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삼성이 이 패키징 업체를 인수를 해야 되느냐? 그 시너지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반도체 기업들의 이 비즈니스 모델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반도체는 크게 설계, 제조, 조립, 포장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설계를 담당하는 업체를 팹리스 업체라고 하고요. 제조는 파운드리, 조립, 포장은 OSAT라고 합니다. OSAT라고 이렇게 하나의 단어로 부르기도 합니다. Outsourced Semiconductor Assembly Tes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 세 가지를 모두 수행하는 기업이 있는데 그게 바로 종합 반도체 회사 IDM입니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밖에도 IP 업체가 있어요. IP는 뭐죠? 지적 재산권이죠. 반도체에서 지적 재산권이라고 한다면은 이 설계 도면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팹리스 업체가 설계를 하는데 모든 거를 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IP 업체들로부터 이렇게 어느 정도 설계 도면을 받아가지고 설계를 하기도 한다. 그리고 이 IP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 파운드리 업체도 고객사이긴 한데 파운드리가, 자, fabless가 어느 정도 설계를 하면은 파운드리가 이런 IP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나머지 설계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IP로 충당을 할게 라고 하면서 파운드리 업체 역시 이 IP 업체로부터 설계 도면을 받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디자인 하우스라는 기업입니다. 자, 디자인 하우스는 이 설계 바로 옆에 있죠. 이 설계와 제조 사이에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하면은 이 팹리스 업체, 설계 업체가 아파트 전반적인 이 조감도 있죠. 조감도. 자, 그거를 설계한다 라고 본다면은 디자인 하우스는 이 아파트에 들어가는 뭐 평형수가 얼마나 되고 그 다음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즉 디테일한 부분을 설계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듯 이 반도체 생태계 내에서는 상당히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각각의 역할 분담이 잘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TSMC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파운드리 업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앞서서 IDM, 종합 반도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든 것을 스스로 다 한다라고 했는데 그 이유가 이 메모리 반도체이기 때문입니다. 즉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 기업들이 메모리 반도체 특화 기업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이 IDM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요, 쉽게 예를 들자면은 빵으로 치자면은 식빵입니다. 뭐 요즘 뭐 밤식빵, 뭐 블루베리 식빵, 다양한 식빵이 나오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식빵은 구조가 단순하고 형태도 그냥 정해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뭐 특히 어느 제과점의 식빵을 뭐 선호한다 이런 것보다도 그냥 식빵이면 어디에 다 삽니다. 즉 이렇게 메모리 반도체는 구조가 단순하고 식빵처럼 막 만들어 놓고 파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반면에 이 시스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빵으로 치자면은 케이크에 해당이 됩니다.
그것도 일반 케이크가 아니라 주문 제작형 케이크예요. 자, 그래서 상당히 종류가 다양하고 당연히 식빵에 비해서는 만들기 어렵고 부가가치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TSMC가 파운드리라고 했잖아요. 즉 이렇게 케이크를 만드는 업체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이 케이크를 만드는 거는 자기 자신이 담당을 하지만 뭐 데코레이션이라든지 포장이라든지, 즉 뭐 디자인 하우스 그리고 오사트 그런 다양한 기업들과 협업을 해서 이 시스템 반도체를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뭐 3나노, 뭐 4나노, 수율 이런 거 얘기하면서 뭐 삼성이 거의 TSMC를 따라잡았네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삼성이 구조적으로 TSMC를 넘어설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렇게 다양한 생태계를 갖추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TSMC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하우스, 오사트 이런 기업들과 상당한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옛날부터 동반 성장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value chain이 상당히 공고히 갖춰져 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삼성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반도체 중심이기 때문에 이러한 value chain이 현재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실제 상위 10대 오사트 기업들의 점유율을 살펴보면은 거의 대부분이 중화권 업체들이죠. 그리고 대만 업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번에 삼성이 인수한다라고 기사가 나온 엠코 같은 경우에는 2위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즉 이런 대만 반도체, 중화권 반도체 업체들이 TSMC와 동반 성장을 해서 같은 생태계 내에서 성장을 하다 보니까 전 세계 상위 시장 점유율을 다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 역시 TSMC를 조금이라도 따라잡기 위해서는 자, 이런 식으로 패키지 생태계, 디자인하우스 생태계를 잘 갖추고 동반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 엠코를 인수한다 라는 의미는 무엇이냐? 삼성전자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사업을 본격적으로 부각시키겠다라는 의미고, 혼자 성장한 것이 아니라 파운드리 협력사, 오사트 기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디자인하우스, 자, 이런 협력사들을 같이 부각시킨다. 자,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이런 기업들이 과연 국내 시장에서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엠코를 인수한다 라고 한다면은 파운드리 생태계와 같이 엮어서 부각받을 만한 종목들입니다. 그게 디자인하우스, IP, 오사트 이 세 개로 구분 지어서 각각에 해당되는 기업을 나열을 해봤습니다. 자, 순서대로 살펴보면 가온칩스와 AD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DSP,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입니다. 이미 이 기업들은 삼성전자 파운드리 생태계 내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디자인 하우스인데 각각의 이 전방산업은 조금 다릅니다. 취급하는 제품의 종류가 다른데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는 차량용 반도체, AI 반도체 관련해서 이 디자인 하우스 업무를 하고 있고요. AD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쪽입니다. 아무래도 이 전방 산업을 고려한다라고 한다면은 가온칩스가 다소 좀 매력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IP 같은 경우에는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가 있고 칩스앤미디어가 있습니다. 칩스앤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비디오 반도체 IP를 주력으로 하는 업체인데 사실 삼성전자와는 이 모바일 쪽에서만 거래를 하고 주력 제품은 차량용 반도체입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비디오, 즉 카메라에 들어가는 그런 비전 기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전방산업, 전방 고객사가 NXP, 그다음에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모빌아이 등입니다. 글로벌 굴지의 반도체 회사 거래를 하고 있죠. 그러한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작년에 한국투자파트너스가 이 기업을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사모펀드가 최대 주주로 있다. 이런 것들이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다소 좀 생소할 수가 있는데 AI 반도체 IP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엣지 환경에서 이 AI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이 IP를 가지고 있는데, 자, 엣지 환경이란 데이터를 서버에서 중앙 집중식으로 처리하지 않고 device, 뭐 이를테면 스마트폰이라든지 뭐 PC라든지 이 내에서 이 데이터가 생성되면은 즉시 이 인공지능으로 처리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인공지능 주요 반도체는 GPU죠. 엔비디아에서 만드는 Graphic Process Unit. 즉 한마디로 뭔가 이 device 내에서라든지 외부 환경에서 데이터가 쌓이면은 중앙 서버로 보내서 여기에서 인공지능으로 돌려가지고 솔루션을 제시를 합니다. 자, 근데 최근에는 ASIC, 주문형 반도체, 그 다음에 빅 테크 기업들, 삼성전자도 만들고 있죠. NPU, 신경망 process unit. 자, 이런 쪽으로 가면서 점점 엣지 환경 AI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 기술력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TSMC, 마이크론, 현대차 등과 이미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OSAT 기업인데요. 하나마이크론, 두산테스나, 네패스, LB세미콘, 네패스 아크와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국내 유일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양 고객사를 보유한 OSAT 기업이고, 과거에는 메모리 반도체 비중이 높았지만 점점 이 시스템 반도체 비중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두산 테스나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 업체입니다. 그리고 CIS, CMIC CMOS 센서, AP, application processor, 통신용 RF칩 테스트를 전문적으로 담당을 하고요. 네패스는 application processor, PMIC 전력 반도체, 통신용 RF칩 packaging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패스 같은 경우에는 차세대 packaging 공법인 FOPLP, Fan-out Panel Level Packaging, 이 기술을 최초로 구현한 업체죠. 아직까지는 근데 이 기술을 가지고 제대로 된 매출을 발생시키지 못하고 있긴 한데 향후에 그 기술력을 인정받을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원래는 네패스가 packaging과 테스트를 다 담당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네패스 아크를 이 분할시킴으로 인해서 상장사입니다. 현재 이 테스트 물량 같은 경우에는 네패스 아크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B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원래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 이 패키징, 테스트 주로 담당을 했는데 최근에 삼성전자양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CMOS 이미지 센서 사업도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이 OSAT 기업보다는 디자인 하우스라든지 IP라든지 이쪽이 부가가치가 좀 더 높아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삼성전자가 엠코를 M&A 한다면은 과연 어떤 생태계가 부각될지 살펴봤는데요. 전반적으로 엠코를 인수한다, 상장사를 인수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차피 삼성전자가 엠코를 인수하는 것 자체가 이 파운드리 생태계를 강화시킬 것이다. 자, 그런 메시지이기 때문에 앞서서 살펴본 이 OSAT 업체라든지 디자인 하우스, IP 업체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자, 그런 부분을 잘 살펴봐야 되고요. 설사 M&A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차피 이 파운드리 생태계 확장은 시스템 반도체 점유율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필수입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종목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 자, 그렇게 결론 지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서서 살펴봤다시피 반도체 업체들이 다 같은 반도체 업체가 아니라 섹터별로 수없이 많은 기업들이 존재를 합니다. 뭐 앞서 살펴본 디자인하우스, IP, OSAT 업체 외에도 유통을 담당하는 기업, 소재를 만드는 기업, 팹리스, 설계 기업, 그리고 그 하부 섹터도 보시다시피 역할에 따라서 뭐 액추에이터, 이미지 센서, 카메라, 디스플레이 정말 다양하죠. 자, 이렇듯 우리가 뭐 반도체 기업을 투자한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반도체 기업을 M&A 할 것이다 라는 차원에서도 똑같은 반도체 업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시각으로, 다양한 섹터로 구분해서 봐야지 우리가 제대로 된 수혜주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이 도표는 제가 최근에 출간한 대한민국 산업지도에 나오는 도표입니다. 총 2333개 상장사를 27개 업종, 그리고 185개 섹터로 구분을 해서 각각의 투자 포인트, 성장성 이런 것들을 기재한 서적인데요. 자, 올해처럼 방향성이 뚜렷하지 않고 변동성이 심한 장세, 순환매 장세라고 하죠. 특정 섹터에 자금이 몰릴 가능성이 있으니 여러분들이 이 책을 통해서 다양한 그런 업종, 섹터들을 잘 섭렵하고 있다면은 분명히 투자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